모발이식 수술을 하게 되면 뒷머리를 채취해서 앞머리에 이식하는 과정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. 그 이식한 모발들이 생착을 하는데 기간이 필요합니다. 안녕하세요. 모엠의원 전지훈 원장입니다. 오늘은 모발이식 생착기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. 전기 생착기간에 대해서 일 편으로 안내를 드리고 후기 생착기간으로 이 편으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모발이식 수술을 하게 되면 뒷머리를 채취해서 앞머리에 이식하는 과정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. 우리의 주요 관심 영역은 이식한 앞머리 쪽이겠죠. 그 이식한 모발들이 생착을 하는데 기간이 필요합니다. 모발이식하고 난 직후에서부터 이 주 기간 동안을 전기 생착기간이라고 하고요. 이 주가 지난 시점부터 대략 육 개월 정도까지의 기간을 후기 생착기간이라고 합니다. 오늘은 일 편이니까 전기 생착기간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주라는 기간의 의미는 우리가 모발이식 수술을 했을 때 뿐만 아니라 다른 성형수술 또는 외과적인 수술, 그리고 다치고 상처가 났을 때 우리 몸이 원상태로 회복을 시키는 최소한의 기간을 이 주라고 봅니다. 이 이 주 동안에 출혈도 멈추게 되고 가장 피부 표면인 상피세포도 재생이 되고 진피층도 회복을 하기 시작해서 최소한의 피부 보호를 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되는 데까지 걸리는 기간이 이 주 동안입니다. 모발이식 수술에 있어서 이 주 기간 동안 일어나는 일은요, 모낭이 자리를 잡을 때 필요한 여러 성분들이 이식한 부분으로 모이게 되고 주변에 있는 모세혈관들이 거미줄처럼 뻗어나오면서 모낭을 감싸고 이 모낭을 먹여 살릴 수 있는 산소 그리고 혈액들을 공급해주는 최소한의 역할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그 시기가 이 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이 주 기간 동안에는요, 굉장히 조심을 해주셔야 됩니다. 제가 진료실에서는 갓난아이 다루듯이 소중히 다루어 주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. 이 이 주 기간 동안 주의해 주실 점은 술이나 담배 그리고 숨을 헐떡일 정도의 운동을 참아 주셔야 되는 부분이 중요합니다. 운동은 왜 피해야 되나요? 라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종종 계신데, 제가 모발이식 수술을 받고 오 일 정도 지났을 때 수술한 거를 잠깐 깜빡하고 스크린 골프를 치러 간 적이 있는데, 그때 스윙을 세 번, 네 번 하고 나니까 이식 부위가 굉장히 욱신욱신 거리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. 그리고 제가 너무 호기심이 많아서 모발이식 수술 받고 오 일 정도 지났을 때 쪽집게로 머리카락을 한번 뽑아봤어요. 그랬더니 생각보다 잘 뽑히지 않아서 어, 굉장히 생착이 잘 되고 있구나 라고 생각이 들었는데, 좀 힘을 줘서 그 모낭을 뽑아보고 나니까 굉장히 많은 피가 흘렀던 기억이 납니다. 단 하나의 모낭에서도 그렇게 많은 피가 날 수 있습니다. 아직 완전히 자리를 잡지 않았다는 뜻입니다. 겉에서는 딱지가 이루어지고 회복이 되는 것처럼 보일진 몰라도 그 안쪽까지 회복이 충분히 일어나기 위해서는 이 주라는 기간이 필수적으로 필요하다고 느꼈습니다. 그리고 이 전기 생착 기간 이 주 동안에는 조금 특별한 샴푸 방법이 있습니다. 아직은 이식한 모발을 손으로 문질러서 샴푸해 주셔서는 안 되고 미온수를 이용해서 가볍게 흘리는 정도, 그리고 샴푸는 거품을 내서 손으로 이식모 위에 잠깐 올려놓고 피부를 불린 다음에 역시 미온수로 씻어내는 그런 방식으로 아주 가볍게 샴푸를 해주시는 방법으로 해야 모발이 자라나는 이 주 기간 동안 안전하게 샴푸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 어렸을 때 무릎 다쳐보면 피가 좀 나다가 딱지가 올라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죠. 모발이식 수술도 마찬가지입니다. 피가 굳으면서 피부를 보호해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첫 이 주 동안은 모발이식 부위에 생기는 딱지를 억지로 제거하지 마시고 물로 불리고 샴푸하는 동안 자연스럽게 떨어져 나가는 정도로만 놔두시고 손으로 강제로 뜯거나 비벼서 제거하는 방식은 지양해 주셨으면 합니다. 오늘은 모발이식 첫 이 주 전기 생착 기간 동안 주의해 주셔야 될 부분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. 앞으로도 모발이식 수술에 관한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